그 버스 운전기사들은 아침에 운행을 시작하기 전에 음주 측정이라는 거를 요새는 많이 합니다. 알코올 성분이 남아있으면 그날 운전을 못해요. 근데 이분이 그거를 걸렸어요. 그러니까 그 전날 아마 과음을 하신 모양이에요. 아침까지 혈중 알코올이 남아있어가지고 그날 운행을 못했습니다. 수치가 얼마 나왔냐고 여쭤보니까 0.02가 나왔대요. 음주운전이라고 판단되는 것은 우리 도로교통법에서 0.03% 이상입니다. 그러니까 이분은 사실은 운전을 할 수 있는 상태이긴 했어요. 물론 버스 회사에서 안전 차원에서 운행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뭐 나름 합리적입니다. 하지만 이걸 가지고 징계 사유로 삼을 수 있을까요? 그리고 징계 사유가 된다고 하더라도 한 번 걸렸다고 해서 해고까지는 너무 큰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음주운전 상태에 있지도 않았고 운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버스 운행이나 승객의 안전에 위험을 초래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다퉈볼 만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결정적인 한 방이 있었어요. 그 한 방이 뭐냐면 바로 구두로 해고 통지를 했다는 겁니다. 해고 통지는 근로기준법에서 그 방식을 정하고 있어요. 반드시 문서로 해고 일시랑 해고 사유를 기재해서 상대방한테 교부를 해야 됩니다. 그렇지 않고 한 모든 해고는 부당해고로서 무효가 됩니다. 따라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해고 절차를, 특히나 법에 정한 절차를 위반했기 때문에 그냥 부당해고로 인정이 됐습니다. 노동위원회에서 부당해고로 인정을 받고 복직을 하시고 해고 기간 중에 임금도 다 돌려받으셨어요. 재징계도 없었습니다.